안녕하세요. 다산신도시 상가 전문 상가맨 윤앤김의 윤입니다. 저희 윤앤김 부동산에서는 저번 시간부터 2018년 업로드한 상권 분석 영상을 돌아보고 2년이 흐른 현재 2021년 다산신도시 상권은 상권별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인 상가의 경우 투자에 있어서 주거용 부동산에 비해 위험 요소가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 요소를 정확히 파악하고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과정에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정확한 상권 분석입니다. 신도시 상권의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 변화를 거듭하기 때문에 현재 상권의 모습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모습까지 예측할 수 있어야 정확한 상권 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다산신도시 상권 분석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저번 시간에 살펴본 유승안 내들 앞 상권에 이어 진건지구 중심상업지역에 위치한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의 2년 전 모습과 현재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산신도시 진건지구 중심상업지역의 모습입니다. 8호선 다산역이 개통 예정인 역세권의 상권으로 T자 형태를 그리고 있는데요. 도로를 경계로 상권을 세분화해보면 한양수자인 앞 상권과 자이 앞 상권, 롯데캐슬 앞 상권과 유승안 내들 앞 상권으로 구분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살펴볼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을 2018년 업로드한 상권 분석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권의 경우 다산신도시 진건지구 내 대부분의 배후 세대가 도보로 다산역을 이용할 수 있는 필수 통행로에 위치한 역세권의 상권으로 뚜렷한 입지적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로변 상가의 상층부는 병원 등 생활 밀착형 업종들로 MD 구성이 맞춰질 가능성이 높고, 선형공원 쪽으로는 커피 전문점 및 소형 프랜차이즈 식당, 이면도로 쪽으로는 먹자 상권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은 다산 헤리움 그랑비스타 1196세대, 중원 듀플렉스 224세대, 동우 자인채 168세대 등 약 1600세대 규모의 오피스텔 배후 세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피스텔 한 세대당 소비 성향이 아파트 3개 세대와 비슷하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상권 형성 초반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20대에서 30대 연령층을 주 타겟층으로 하는 음식점들로 먹자 상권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대형 락볼링장과 키즈카페 등 젊은 층을 겨냥한 다양한 업종들이 입점 예정으로 2030 세대의 지속적인 유입 또한 예상되는데요. 2030 세대는 먹자 상권 등 다양한 상권을 활성화하는 데 소비력이 가장 좋은 세대이기 때문에 2030 상권이 한번 자리를 잡으면 그 이후 상권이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상권 형성 초반 인접 배후 세대가 다른 상권에 비해 풍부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가 투자를 고려하는 경우 공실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은 선임대 상가를 고려하는 게 좋으며, 창업을 고려하는 창업주의 경우에는 업종의 선택에 있어 숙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권이 활성화되는 시기에는 오피스텔 배후 세대와 역을 이용하는 아파트 배후 세대까지 합쳐져 입지 조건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특히
2018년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 분석은 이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2년이 지난 지금 다산신도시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지금부터는 2021년 현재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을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의 상가 배치를 살펴보면 아파트 배후 세대를 바라보는 북측 라인과 역을 바라보는 남측 라인의 경우 생활 밀착형 업종들로 MD 구성이 이루어지고, 선형공원을 바라보는 라인의 경우 카페나 소형 프랜차이즈 음식점 등의 업종들로, 이면도로 쪽으로는 먹자 상권이 형성되고 있으며 다산 중앙로와 접해 있는 동측 라인의 경우 현재 은행과 자동차 전시장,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 등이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를 바라보는 북측 대로변 라인과 다산역을 바라보는 남측 대로변 라인의 경우 현재 1층은 파리바게트와 뚜레쥬르, 홍종은 베이커리 등 제과점과 분식점, 편의점 등의 업종들이 입점하고 있으며 상층부의 경우 학원과 병원으로 입점이 상당수 완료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북측 자이 아이비플레이스가 2021년 1월부터 입주를 시작했고 그 뒤편으로 자연앤자이가 2021년 7월부터 입주 예정이며 B1블럭이 2021년 8월 입주 예정으로 부족했던 인접 배후 세대가 계속 늘어나고 있으며 8호선 다산역이 2023년 개통 예정으로 해당 라인의 경우 빠른 시간 안에 공실이 해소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중 남측 라인의 경우 다산역과 마주하는 초역세권의 라인으로 추후 상권의 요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다산역 개통 전까지는 배후 세대의 주동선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업종을 선택함에 있어 소비자들을 강하게 당길 수 있는 흡인력 있는 업종이 고려되어야만 합니다. 선형공원을 바라보는 라인의 경우 현재 이디야와 컴포즈 커피, 만레커피 등 저가 커피 브랜드와 봉추찜닭과 삼청동 샤브샤브 등 다양한 소형 프랜차이즈 음식점, 그리고 미용실과 네일아트 등 미용 관련 업종까지 다수 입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라인의 경우 앞쪽으로 물이 흐르는 친수 공간에 선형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사람들의 동선이 머무는 효과가 높아 현재 카페나 소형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의 선호도가 높은 곳 중 하나인데요. 다산역이 개통되는 시기에는 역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동선까지 증가함에 따라 유동인구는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다양한 임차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이면도로 쪽 먹자 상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의 경우 초반 아파트 배후 세대가 다른 상권 대비 적었던 만큼 먹자 상권 또한 가장 늦게 형성되고 있는데요. 다만 오피스텔 수요 등으로 인해 상권 형성 초반 오픈했던 서바나 상회와 명륜진사갈비, 신우주 순댓국 등과 비교적 최근 오픈한 이탄집과 차돌풍 등이 성업 중에 있으며 족발 야시장과 인더비엣 등 다양한 음식점들이 계속적으로 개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의 경우 진건지구 내 오피스텔 배후 세대가 가장 많은 상권인 만큼 아파트 배후 세대의 입주까지 끝날 때에는 배후 수요의 먹자 상권 내 소비력은 더욱 탄탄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산역 개통 전이라도 상권을 이용하는 유동인구가 풍부해지면서 먹자 상권 내 공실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산중앙로와 접해 있는 동측 대로변 라인입니다. 해당 라인의 경우 다산신도시 메인도로인 다산중앙로에 접해 있고 광역버스 승강장과 택시 승강장까지 위치해 있어 가시성과 광고 효과가 굉장히 좋은 라인인데요. 이러한 장점으로 1층에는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인 스타벅스와 현대자동차 전시장 등 대형 업종은 물론 안경점과 편의점, 휴대폰 대리점, 토스트 전문점 등 다양한 업종이 위치해 있으며 2층에는 국민은행과 미용실, 회전초밥 전문점 등 계속적으로 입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건너편으로 대형 판매시설이 입점 예정으로 추후 다산중앙로를 사이에 두고 양측으로 상권 형성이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2021년 상권 분석 두 번째 시간으로 자이아이비플레이스 앞 상권의 2018년 모습과 현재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윤앤김 부동산에서는 다산신도시 전체의 입점 현황 및 분양 조건과 임대 조건까지 상가에 관련된 완벽한 DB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항상 정확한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으로 실패 없는 상가 투자와 성공 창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산신도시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창업을 계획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윤앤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명쾌하고 신뢰감 있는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상가맨 윤앤김의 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